닥터코넬 열정 라이브 시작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회장님도 픽한 땡땡땡 워터, 매일 마시면 남자 몸이 결국은 이렇게 <laughs> 라고 하는 제가 정말 소중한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온라인이 난리가 났습니다. 우리의 삼성 이재용 회장님께서 출장길에 차에 딱 놔두고 다니는 이 액체의 정체를 알고 난 다음에 그냥 온라인이 난리가 났거든요. 바로 코코넛 워터입니다. 우리 삼성 이재용 회장님께서는 그냥 역시 그냥 몸 관리를 엄청나게 잘하시고 얼마나 많은 분들의 조언을 받겠습니까? 그런 분이 이제 생수를 드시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장거리 출장 다니실 때는 이렇게 코코넛 워터라고 하는 것을 드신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난 다음부터는 정말 대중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우리 남성분들에게 코코넛 워터를 어떤 제품을 추천해 줄까 고민을 해보다가 제가 쿠팡에 들어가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바로 코코심 100% 퓨어 코코넛 워터인데, 야, 정말 이렇게도 많은 분들이 이제 이렇게 즐겨 찾고 계셨구나라고 하는 것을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무려 상품평이 27,000명이 넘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드시고 계시고, 그러면서 이제 정말 가격도 적당하고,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목이 마를 때 생수보다는 훨씬 더 좋더라라고 하는 이런 상품평이 많이 있습니다. 코코넛 워터는 6, 7개월 된 어린 코코넛의 투명한 액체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들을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남성 같은 경우에는 코코넛에는 이제 항산화제라든지 아미노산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가지고 남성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키게 하는데 정말 좋습니다. 천연 이온 음료입니다. 이제 칼륨이나 마그네슘, 칼슘 같은 이제 전해질이 이제 풍부하다 보니까 운동 직후라든지 또 이제 장거리 운전, 또 만성 피로 같은 게 누적되어 있을 때 이렇게 코코넛 워터, 100% 코코넛 워터는 맛도 좋거든요. 맛도 정말 좋으니까 이렇게 드시게 되면은 이제 갈증 해소와 이제 수분 보충에 아주 효과적인 작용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제 피로 회복이 쌓이다 보면 남성의 이제 전체적인 기능이나 성기능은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이제 피로 회복에 의해 가지고 2차적인 성기능 개선 효과까지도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코코넛 워터입니다. 또 이제 몸 전체가 부어 있다든지 혈압을 조절해 줄 수 있는데 크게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 코코넛 워터에는 특히 칼륨이 많이 함유되어 있거든요. 칼륨은 몸속 나트륨 배출을 도와가지고 몸 전체의 붓기를 완화시켜 주면서 고혈압을 예방을 해주는데 아주 효과적인 작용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다른 이제 물 많이 드셔가지고 몸이 붓는다 이런 분도 계시는데, 이 코코넛 워터는 낮은 지방과 칼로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즉 코코넛 과육을 짜고 만들어진 코코넛 밀크와는 다르게 코코넛 워터는 지방 함량이 아주 낮고 수분이 94%에 달해가지고 다이어트 중에도 정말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것이 바로 코코넛 워터입니다. 특히 남성분들 이제 술 많이 드셔가지고 숙취 해소에 어떤 음료를 드실 건가 고민하는 분들 계시지 않습니까? 이제 손실된 전해질을 재빠르게 보충을 해줄 수 있는 코코넛 워터를 드시게 되면은 이제 알코올 많이 드시고 난 다음에 숙취 해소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또한 코코넛 워터는 피부 보습 효과와 피부 표면에 기름이 과도하게 생기는 것을 막아줘가지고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피부를 좋게 만들어 줄 수 있는데도 크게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우리 비뇨기과적으로는 우리가 이 남성분들이 정말 이제 통증이 심하게 오는 것이 바로 신장 결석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렇게 코코넛 워터를 계속해서 드시다 보면은 신장 결석의 양이 감소해 가지고 신장 결석을 예방을 해주는 그런 효과도 발휘될 수가 있으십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냥 일반 물 먹는 것보다도 코코넛 워터를 먹었을 때 정말 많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는데 가격이 그렇게 높지도 않거든요. 특히 우리 삼성 <laughs> 우리 이재용 회장님께서, JY 회장님께서 이렇게 항상 출장길에 항상 이렇게 애용을 하시고 즐겨 찾으시는 이제 물이 바로 코코넛 워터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난 다음에는 삼성 이재용 회장님이 드시는 물이니까 오죽 좋겠습니까? 근데 한 가지 주의하실 거는 이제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 중에 설탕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다 보면 오히려 혈당을 올릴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100% 원액 제품인지를 확인하시고 이렇게 드시다 보면은 아주 많은 이제 남성 전체적인 건강에 도움이 될 수가 있으실 것입니다. 제가 금일 정말 우리 회장님이 픽한 땡땡땡 워터에 대한 확실한 내용을 알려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코넬의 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제가 내용 알려드렸고, 이제 비뇨기과 영역, 모든 영역에 걸치셔 가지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다 여쭤보십시오. 삼성 우리 이재용 회장님이 뭐 립밤을 바르셔도 그냥 인터넷에서 난리 나고 <laughs> 또 이렇게 그냥 이 물을 하나를 딱 이렇게 차에다 놔두셨는데 어떻게 그걸 신문 기자들이 알아내 가지고 이렇게 코코넛 워터도 난리 나고, 그냥 우리 삼성 이재용 회장님이 뭐만 하셔도 정말 난리가 나는데, 저도 와, 삼성 이재용 회장님이 오죽 많이 알아보고 드시겠나라고 하는 생각을 하면서 먹다 보니까 정말 코코넛 워터 정말 좋네. <laughs> 오늘 벌써 한 병을 다 비웠습니다. 맛도 좋습니다. 또 특히 이제 물 많이 드시는 분들, 물 많이 먹고 나면 붓기가 형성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코코넛 워터에는 칼륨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붓기, 몸이 붓고 이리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걱정 전혀 할 필요 없이 전해질을 재빠르게 보충시켜 줄 수가 있고, 또 이제 신장 결석까지도 예방을 해줄 수 있는 정말 좋은 이제 물입니다. 코코넛 워터. 가격도 그렇게 안 높습니다. 뭐 이제 쿠팡에서 이렇게 저렴하게 할인돼 가지고 이렇게 판매도 많이 되고 있으니까 이제 앞으로 생수를 드셨던 남성분들은 이렇게 간헐적으로 코코넛 워터를 드시게 되면은 정말 여러 가지 면에서 도움이 될 수가 있으실 것입니다. 예, 저는 또 다음 주 금요일 날 오후 6시에 이렇게 알차고 열정 어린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넬의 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